안녕하세요. 어린이 성경과 함께하는 어린이 건축학교. 오늘은 하드스틱을 이용해 가지고 아이들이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아니에요.
아, 나무 스틱을 이용해서 어떻게 교회를 만들었는지 둘러보겠습니다.
파워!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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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파워, 파워.
짜자잔! 와, 하드스틱을 이용해서 아주 멋진 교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십자가가 높이 올라와 있고 하드스틱을 쌓아서
파워!
자, 이렇게 멋진 교회를 만들었네요. 자, 빙글빙글 위에는 돌아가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자, 하은씨, 이거는 무슨 교회예요?
네. 아, 오른쪽에.
오륜교회예요? 어, 그렇군요. 이게 왜 근데 빙글빙글 돌아가게 만들었어요?
아, 아빠가 그러라고 만들었어요.
아, 근데 왜 돌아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꽃, 꽃 같네. 빙글빙글 돌아가니까. 하은이, 근데 이게, 어, 이거 하면서 뭐가 재밌었어요?
만들기.
음, 교회는, 어, 어떻게, 어, 하은이 디자인이 되면 좋겠어요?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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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까지, 까, 까지, 파워.
얘기해 볼까요?
팬츠.
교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같아요?
까지, 까지, 까지. 어, 고양이로 그림 그리는.
고양이로? 고양이로 그림을 그려요? 자, 오늘의 건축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